할렐루야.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살아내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우리의 말동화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삼 장입니다. 사사기 삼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시험하셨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유혹이라는 temptation이 아니라 테스트라는 시험의 의미입니다. 시험하다는 어, 히브리어 말 그 표현에는 말 그대로 시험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시도하다 그리고 모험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뭐 무엇인가를 시도하셨고 어떤 모험을 하셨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 절에 보니까 남겨두신 이 이방 족속들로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에게 조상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에서 전쟁하는 방법이 이미 정해져 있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전쟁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이란 어떠한 정체성을 가진 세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 조상에게 이르신 명령들에 대해 알고 있는지, 순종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테스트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테스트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 테스트의 목적을 찾아보니까 이런 사전적 의미가 있습니다. 응용 프로그램, 시스템의 동작, 성능, 안정성이 사용자가 요구하는 수준을 만족시키는지 알기 위해, 확인하기 위해 결함을 발견하는 메커니즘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냐의 중심으로 살펴보았다면 요즘에는 사용자의 기대 수준과 요구사항에 맞게 구현되고 동작하는지를 확인하고 그 결함을 발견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결함이 제대로 수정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 과정을 계속 확인하면서 어떻게 이 내용이 잘 보완되었는지를 살펴보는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였냐면 이전에 실패했던 과정을 테스트해보면서 이 방법을 실행하는 것이죠. 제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과거에 실패했던 부분이 다시 잘 회복되었는지, 잘 확인되었는지, 잘, 어, 고쳐졌는지를 계속 테스트한다는 것이죠. 이런 개념에서 볼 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테스팅은 우리를 계속해서 수정하고 복원하는 작업을 통해 완벽한 인간을 만들려고 하신, 하는 것일까? 라는 생각에, 어, 우리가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이 이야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시는 그 이유, 사실은 아담과 예수님의 이야기 가운데 우리는 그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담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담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온전한 존재였죠. 그런데 그 온전한 존재에게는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죠. 마치 바다의 물고기가 바다에서는 온전하지만 그가 민물에 들어가거나 혹은 물 밖에서는 온전하지 못한 존재라는 것, 그러니까 그의 허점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떠난 아담은 죄의 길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우리가 믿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죄의 길에 서 있는 인류가 다시 하나님 안으로, 하나님 안에서 법적으로 온전해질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또 그것은 아니죠. 바로 두 번째 아담인 예수님께서 인류 가운데 오셔서 우리 모든 인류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예수가 구원자임을 고백할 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온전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아쉽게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구약에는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킴으로써만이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심을 일컬음을 받을 수 있었던 조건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필요했던 것은 무엇이냐?
여호수아로 인해 한 세대가 하나님을 따르며 그분 안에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의 거함이 율법을 배우고 해설하고 삶에 적용하지 않으면 도저히 의로움에 도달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잘 지키느냐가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세를 통해 직접 들은 세대만 그렇게 실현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도 또 그 다음 세대도 지속하여 이어지는 세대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 할 내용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지켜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지키는지 순종하는지에 대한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스라엘 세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을 얼마나 잘 지켰을까요? 다시 말하면 그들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공부하고 해석하고 삶에 적용했을까요? 하나님은 저들의 삶을 알고 계시죠. 그러나 정작 이스라엘은 자신이 어떤 상태인지 몰랐습니다. 이스라엘은 잘 사는 것 같았죠. 잘 정착하는 것 같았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니까 가나안 땅의 사위를 얻어서 자신의 딸을 결혼하면 안 되었는지, 왜 사위를 존중하여서 집에 들인 가나안 문화를 지키는 행동을 하면 안 되었는지에 대해서 그들은 무감각했습니다. 마치 영적인 문둥병자처럼 말이죠. 여러분, 문둥병이 무서운 것은 점점 신경이 무감각해져서 신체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세대는 여리고 전쟁, 아이성 전쟁, 길르앗을 위한 전쟁 등 여호수아서에서 기록된 너무나도 많은 그 전쟁의 기록 중에 특별히 선택되어진 이 전쟁들을 그들은 모두가 다 알지 못한 세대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전쟁들이 왜 중요하냐? 지금 나열, 나열해드린 세 가지 전쟁만 해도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방법을 이스라엘이 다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전쟁을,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의 아들들을 가나안의 딸들에게 주었고 또 그들을 섬기는 신을 자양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저들은 영적 문둥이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왜 이 사사기에 등장하는 시대의 사람들은 여호수아 시대와 달랐을까?
정리해보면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자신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하나님을 섬겼다. 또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다 라는 것이죠. 어떤 이유였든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하나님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삶을 의탁한다면 하나님께서 계심을 알고서도 그가 모든 곳에 계심을 믿으면서도 우리의 삶에서 악을 행하고 있다면 우리는 영적 문둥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깨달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영적 문둥이로부터 하나님 앞에 구원해달라고 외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오늘 사사기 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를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중요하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다. 옷니엘뿐만 아니라 밑에 계속 나오고 있는 에훗이나 소를 모으는 막대기를 가졌던 삼갈과 같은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똑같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오늘 시간이 많이 지나 이 세 사람에 대해서 다 같이 읽지 못하지만 그러나 이것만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이 세 사람을 통하여서 구원하셨듯이 예수님을 통하여 온 인류를 구원하셨듯이 하나님은 성령 충만한 사람을 통하여 이 땅을 구원하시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사람들을 다시 돌이키기 위해 우리의 삶을 사용하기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 그 방법, 전쟁의 방법, 그리고 전쟁의 무기, 그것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중보하고 정말 우리가 함께 하고 있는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와 교회가 승리하도록 우리가 걸어가는 갈 길에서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우리의 삶을 드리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